빌라도 법정에 계신 예수님 첫 번째로 결국 하나님의 뜻대로 된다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이 본문을 보면 예수님이 빌라도 법정, 그 로마인의 법정에 서 계십니다. 유대 지도자 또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로마법, 곧 십자가로 죽이고자 함이에요. 그런데 본문 앞 7절을 보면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유대법으로 죽일 수 있다를 자기 입으로 말합니다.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우리에게 법이 있으니 그 법대로 하면 그가 당연히 죽을 것은 그가 자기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함이더라. 그 유대법이 석형, 스톤 데스, 돌로 쳐서 죽이는 겁니다. 사도행전의 스데반이 그렇게 죽죠. 곧 예수님도 석형으로 죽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로마인의 법을 이용해서 로마법으로 죽이고자 해요. 그게 십자가형입니다. 두 가지 차원이 있습니다. 첫째는 유대인들의 악함입니다. 자기들의 법으로 죽일 수 있어요. 그러나 더 잔인하고 더 큰 고통인 로마법으로 죽이고자 합니다. 이유는 유대의 사형법인 석형은 금방 죽습니다. 돌에 머리 맞으면 즉사도 하죠. 그에 반해 십자가에 매달리는 것은 3일도 매달려 있었답니다. 예수님의 경우는 6시간 정도 매달려 계십니다. 그것도 빨리 죽은 거예요. 그래서 빌라도가 벌써 죽었냐고 놀라기까지 합니다. 곧 긴 고통을 주며 죽이는 것이 십자가형이에요. 그리고도 석형은 옷을 입은 채로 죽습니다. 반면에 십자가형은 나체로 매달리는 거예요. 로마 군인들이 예수님의 겉옷과 속옷을 다 가져갑니다. 예수님을 수치 가운데 죽게 하고자 함입니다. 그걸 히브리서 12장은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셨다. 나체로 매달리는 수치마저도 감당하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중세시대 십자가 그림을 보면 완전 나체 예수님 십자가 그림 많습니다. 그리고도 유대인들이 악한 것이 전술한 본문 앞 7절에서는 예수님이 죽어야 될 죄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했다로 말을 합니다. 그런데 본문을 보면 예수님이 죽어야 될 죄를 자칭 왕이라 했다. 하나님의 아들에서 왕으로 바꿉니다. 이유는 하나님의 아들 그러면 종교적 문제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의 뜻은 하나님을 말합니다. 이는 유대교적 표현으로 사람의 아들은 사람이고 소의 아들은 소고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을 뜻해요.
곧 유대교 안에서 해결해야 할 유대교의 종교적 문제입니다. 그래서 로마법의 문제로 만듭니다. 로마가 세운 헤로드 왕이 있는데 예수님이 자기를 왕이라 주장한다. 로마 황제의 통치를 부정한다. 이렇게 정치적 문제로 바꿉니다. 그렇게 주장해야만 로마 총독 빌라도가 재판을 해주기 때문입니다. 자기들 종교적 문제인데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서는 정치적 문제로 죄를 바꿔요. 둘째는 예언의 성취입니다. 예수님은 돌에 맞아 죽으시면 안 되고 나무에 달려 죽으셔야 됩니다. 갈라디아서 3장을 보면 신명기 말씀을 인용하면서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를 받은 자라. 그런데 그 저주를 우리의 저주를 대신 가져가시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유대인의 사형법인 석형으로 죽으시면 안 되고 로마법으로 십자가로 죽으셔야 돼요. 그래야 예언이 성취됩니다. 곧 유대인들은 자기들 머리 최대한 가용해서 예수님을 비참하게 긴 고통으로 수치 가운데 죽이는 것이 자기들의 뜻을 이루는 것이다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러나 결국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십니다. 하나님은 결국 인간이 어떤 계획과 수단을 다 써도 결국엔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온전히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믿습니까? 우리가 사는 세상도 내 개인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생각에 이렇게 세상 돌아가면 안 되는데, 가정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하는 많은 어려움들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일을 통해서도 세상을 경영하시고 개인의 인생을 인도하십니다. 십자가 사건을 예수님 제자들로 하면 제자들 입장에서는 예수님 십자가 지시면 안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예수님 십자가 지시고 죽으셔야 돼요. 그래야 제자들의 죄도 사함을 받고 우리의 죄도 사함을 받습니다. 곧 다 이해되고 설명 안 됩니다. 세상사도 개인사도 설명 안 되고 이해 안 돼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어려울 때 쓰라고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오늘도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예수님이 로마 총독 빌라도 앞에 와 있습니다. 빌라도도 예수님이 자칭 왕이라 때문에 여기까지 왔다를 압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자기 입으로 또 다 이야기를 했어요.
그 말은 빌라도가 아는 것은 예수님은 로마법으로 죽을 죄가 아니다를 압니다. 마가복음 15장을 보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시기하여, 그러니까 종교적 시기로 예수님을 죽이고자 한다. 빌라도도 압니다. 그래서 본문을 보면 빌라도가 예수님을 놓아주려고 해요. 빌라도도 판단력이 있는 거죠. 그러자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빌라도를 협박합니다. 요새식으로 하면 빌라도에게 법리대로 재판하는 게 아니라 정치적으로 재판을 하라 압박을 해요. 유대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놓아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니이다. 무릇 자기를 왕이라 하는 자는 가이사를 반역하는 것이니이다. 빌라도가 예수님을 놓아주는 것은 법을 지키지 않는 거다가 아니라 가이사에게 충신이 아닌 불충의 정치적 죄다라고 협박을 합니다. 예수님을 놓아주면 우리가 로마 황제에게 편지 써가지고 당신이 반역을 한다, 그렇게 고발하겠다와 같아요. 성경으로 하면 최초의 예루살렘 총독은 느헤미야입니다. 느헤미야가 페르시아 왕의 허락을 받고 예루살렘 총독으로 오죠. 그리고 무너진 성벽을 재건합니다. 그러자 산발랏, 도비야, 사마리아인들로 대표되는 지역 세력들이 빌라도를 협박합니다. 느헤미야를 협박을 해요. 느헤미야가 스스로 왕이 되고자 성벽을 쌓는다라고 페르시아 왕에게 고발하겠다. 그렇게 느헤미야를 협박합니다. 빌라도가 그런 협박을 받는 거예요. 이게 효과가 있습니다. 이유는 빌라도가 예루살렘 총독하고 은퇴하는 게 아닙니다. 로마에 가서 더 출세하기를 바래요. 그러려면 총독의 임무를 무난하게 잘 마쳐야 됩니다. 사건, 사고, 고발이 있으면 안 돼요. 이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회사 주재원이든 외교관으로 또 파견을 나가든 일을 잘 마쳐야 돌아와서 승진을 하지, 그 파견 기간 동안 사건, 사고, 고소고발 많으면 승진 안 됩니다. 공무원들이 제일 바라는 것이 승진인데 일을 잘해야 승진도 되지만 고소고발이 없어야 승진이 됩니다. 그래서 한국이나 미국이나 다 공무원들 상대로 고소하겠다 그러면 공무원들이 또 겁을 먹어요. 출세에 지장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걸 또 이익단체든 비영리단체든 이용을 하죠. 그리고 빌라도는 예루살렘에 있고 로마 황제는 이탈리아 로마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지금처럼 실시간 소통이 안 되죠. 편지를 써도 몇 달씩 걸릴 겁니다. 빌라도가 로마 황제를 직접 찾아가 만나서 자신을 변호할 수 없습니다.
곧 로마에는 그리고도 또 로마에는 빌라도의 정치적 대적자들이 있을 수 있죠. 누군가는 황제 옆에서 빌라도를 모함해서 빌라도를 제거하고자 할 겁니다. 강조점은 빌라도가 예루살렘 총독을 제대로 못한다, 민란과 소요가 일어난다, 이런 소문 자체가 빌라도에게 좋은 이력이 안 돼요. 그래서 법대로 판단을 하면 예수님을 놓아줘야 되지만 정치적 판단을 해서 십자가에 내어줍니다. 이는 한국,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판사들의 정치적 성향에 따라 유죄, 무죄가 결정이 됩니다. 미국식으로 하면 행정부가 공화당이다. 그러면 민주당에서 고소고발하죠. 그럼 판사가 공화당이면 기각, 민주당이면 판사가 공화당이면 기각, 공화당이면 기각시키고 민주당은 또 무효화시킵니다. 그래서 미국 대법원에 공화당 판사들이 많으냐 민주당 판사들이 많으냐 그걸 따지죠. 법리가 뭐가 많으냐 보다 어느 쪽 사람이 많으냐로 또 예단을 합니다. 미국의 로펌 법률사무소가 하는 일도 그겁니다. 재판의 판사가 정해지면 성향 분석을 한대요. 어느 지역이고 어느 법대 나왔고 또 어느 당 소속이고 그동안 재판의 성향이 어떤지를 분석한답니다. 곧 법대로만 재판이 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성향, 출신, 학교 이런 것으로 판단이 된다는 거죠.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세게 말하면 내가 판사로 어떤 판단을 해야 나한테 이익이 되냐, 내가 은퇴한 후에 취업이 돼서 먹고 사냐 생각한다는 거예요. 빌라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루살렘 총독으로 인생 끝나는 게 아니에요. 다음 길 생각하면 내가 이 재판 어떻게 해야 되느냐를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십자가형에 내어줍니다. 자기도 예수님이 죽을 죄가 아닌 걸 알지만 예수님 한 사람 죽여서라도 내게 이익이 되는, 내 출세에 도움이 되는 판단을 하겠다입니다. 불의한 재판인 거죠. 그래서 사도신경을 통해서 2000년째 빌라도의 죄는 매주일 고백이 됩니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이미 죽은 로마인이 매주일 소환이 돼요. 사도행전에서 사람 이름 딱 두 명 나옵니다. 마리아에게서 나오시고 예수님의 어머니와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빌라도가 언급이 됩니다. 물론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인 겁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고소 안 했으면 빌라도가 재판을 할 일도 없죠. 그렇다고 빌라도가 죄가 없는 게 아니라입니다.
강조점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로마인들이 유대인들이 그 어떤 생각을 가지고 예수님을 죽인다 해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는 거예요. 전술한 대로 나무에 달려 우리의 저주를 대신하는 십자가 예언을 이루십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예수님이 내 죄를 사해 주신 거예요. 곧 당장에는 악이 득세하고 불의가 이기는 것 같지만 결국엔 하나님이 승리하십니다. 화가 변하여 복이 되게 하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셔요. 여러분 믿습니까? 그 하나님을 믿고 오늘도 우리는 살아가는 겁니다. 오늘이라는 불의한 현실, 세상의 악을 이겨가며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님도 그걸 감당하셨습니다. 그리고 최후 승리를 하십니다. 부활하셔요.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 오늘이라는 삶을 인내하고 최후 승리를 믿으며 살아가는 겁니다. 결국에 하나님이 이기시고 우리에게 최후 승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오늘을 믿음으로 이기며 살아가는 우리와 자녀 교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벽에 나와 기도합니다. 사순절 절기를 맞아 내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 지신 예수님 묵상하고 또 믿음으로 살고자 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이 한 주간 큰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또한 불의한 세상을 살아갑니다. 죄와 악이 성행하는 것을 목도합니다. 하나님, 그러나 최후 승리가 하나님께 있고 결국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개인사에도 화가 변하여 복이 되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하나님을 믿고 소망합니다. 주여, 우리를 도와 주옵소서. 또한 이 아침에 부르짖어 간구하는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